자, 여기는 대봉동 이 층 건물 통임대입니다. 어, 무권리이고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이쁜 건물에 단독 사용과 마당과 테라스, 옥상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렌트 프리 공사기간을 두 달, 어, 확정은 아니지만 최선을 다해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은 장점을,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 통임대, 저는 사옥 강력 추천합니다. 기업에서 인수를 하게 되면, 임대를 하게 되면, 아, 넓은 공간과 이 작업 효율 능력이 어, 향상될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도 이 정도면 다 재활용할 수 있는 인테리어와 각각마다 인테리어가 다르죠. 거실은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각각마다 어, 특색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통유리에 개방감도 으뜸이고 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일 층에는 방이 세 개, 어, 화장실 한 개로 구성이 됩니다. 주차는 두 대 이상 가능한 마당도 쓸 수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모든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치가 골목도로를 지나게 되면 봉리단길에 이어집니다. 대봉동 봉리단길 다들 아시죠? 어, 제일 번화가 지역이 대봉동에서는 봉리단길입니다. 그리고 김광석거리가 이어져 있죠. 그리고 바로, 어, 막다른 골목으로 나가면 웨딩도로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장점들을 어, 가지고 있고, 또 골목길을 해서 주차가 안 되는 게 아닙니다. 한 네 대까지는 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층도 에어컨도 시스템 에어컨으로 빵빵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 어, 중간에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각 방마다 이 개방된 유리가, 어, 배치가 되어 있어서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면창으로 되어 있고 저쪽 방에는 훨씬 더 큰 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야외 테라스, 어, 작지 않는 공간, 이 공간을 활용하면, 어, 영업적으로 많이 보탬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손을 보면 이 멋진 건물이 안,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지하도, 어, 평수가 열여섯 평이지만 훨씬 더 커 보이죠. 예전에 신부 대기석, 뭐, 또 미용도 했고, 또 안쪽에도, 어, 이 화장대가 배치가 되어 있죠. 그리고 main stage room, 저기서 입고 나와서 박수치고, 이런 모든 공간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강력 추천합니다.